개인회생이나 파산 절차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가장 많이 문제가 되는 부분 중 하나가 바로 편파변제입니다. 편파변제란 여러 채권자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특정 채권자에게만 선택적으로 돈을 갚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은행, 카드사, 대부업체의 빚이 있음에도 친구나 가족에게만 돈을 갚는 경우가 대표적입니다. 법원은 채권자들 사이의 평등을 보장하는 원칙을 무엇보다 중요하게 보므로 이러한 행위는 절차의 공정성을 해치는 것으로 간주됩니다. 편파변제는 단순한 도덕적 문제를 넘어 법적으로도 제재 대상이 됩니다. 채무자 회생 및 파산에 관한 법률 제584조는 부인권 규정을 개인회생에도 적용한다고 규정하고 있으며 제391조부터 제395조는 파산관재인이 취소할 수 있는 행위를 구체적으로 정하고 있습니다. 이 조항들에 따르면 채무자가 채권자를 해할 것을 알면서 한 변제, 지급정지 이후의 특정 변제, 강제집행이나 담보 실행을 통한 변제 등이 모두 취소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즉, 특정 채권자에게 지급된 돈은 다시 회수되거나 청산가치에 반영되어 다른 채권자들과 공평하게 나누어져야 합니다. 실무적으로 법원은 편파변제를 엄격히 다루지만 처리 방식은 절차에 따라 다릅니다. 개인회생에서는 이미 지급된 돈을 실제로 돌려받기보다는 그 금액을 받은 것으로 간주하여 청산가치에 포함시키는 방법을 주로 씁니다. 반면 파산에서는 수령자에게 반환을 요구하거나 일부 금액을 협의하여 돌려받아 재분배하는 방식이 사용됩니다. 따라서 채무자가 사전에 특정 채권자에게 변제한 사실이 드러나면 법원은 이를 보정하라고 요구하거나 심할 경우 변제계획 인가 자체를 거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신청 전 1년 이내에 이루어진 편파변제는 더 큰 문제가 됩니다. 법원은 최근 변제에 대해 더욱 예민하게 반응하며 가족이나 특수관계인에게만 돈을 갚은 경우에는 채권자들의 불만이 집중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상황은 다른 채권자들에게 불이익을 주는 결과를 낳고 결국 절차 자체가 무산될 위험까지 발생시킵니다. 편파 변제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회생이나 파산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모든 채권자에게 공평하게 대우하는 원칙을 지켜야 합니다. 불필요한 자동이체는 미리 해지하고 특정 채권자에게만 별도의 변제를 하는 것은 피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또한 추심 대응이나 재산 보호와 같은 문제는 전문가 조언을 받아 대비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결국 편파 변제는 단순히 한 채권자에게 돈을 갚는 선택이 아니라 전체 회생이나 파산 절차를 흔들 수 있는 위험한 행위입니다. 법적 근거와 실무 운영 방식을 이해하고 사전에 주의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채무자는 절차 내내 공정성과 투명성을 유지해야만 원활한 회생과 파산 절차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